시작했어? 어. <laughs> 제발. 첫 욕하면 안 돼? <laughs>
아, 진짜 욕하면 어떡해?
제발, 제발, 제발. 어, 맞아, 맞아.
일단 아이비 먼저.
제발, 제발, 제발. 어, 제발, 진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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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대박. 야, 대박. 정말. 우와, 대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얘는?
얘는? 얘도 좋은 거야?
우리 그 인기가 엠씨, 인기가 엠씨.
재현이 엄마 잘생겼다는 있잖아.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우리, 우리 소중하게 보관해.
이거 콩이야? 이거 아니, 그러면은 둘 다 좋아, 좋은 게 나온 거야?
어.
근데 둘 중에 하나도 좋은 거 나오기 힘든 거잖아.
어. 아니, 어떻게 도영이가 나왔지?
도영이, 도영이랑 인연이 있네.
잘 뽑았어. 아, 보여줘, 보여줘.
아, 키가 진짜 두꺼웠네?
대박.
키가 요만해. 꽁꽁 싸먹고 싶네. 와, 키가 진짜 조그매.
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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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 있네? 랩이니까.
랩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 뭐 먼저 해야겠지? 뭐 먼저 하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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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거 먼저.
키노 먼저? 앨범 먼저?
어. 궁금해.
이게 엑세스가 있지?
응. 아, 진짜.
엑세스 먼저.
대박, 대박, 대박. 대박인데? 잠깐만.
아, 이것도 포스터인가 봐요.
아니, 빨리.
와,
우와, 신기해.
대박. 해찬이 나왔고. 스티커! 이것도 버전 다 다르겠는데? 아무튼, 태만이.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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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는데?
어, 아, 아, 왜 이렇게 잘 나와?
잘 나왔네. 어, 대박.
아, 대박.
성찬이랑 해찬이가 나왔어.
여러분, 성찬이랑 해찬이 찬찬.
대박.
찬찬, 찬찬이들. 얘를 먼저. 떨리네. 까보겠습니다.
아, 안 까져.
아, 진짜. 나 떨린다. 바로 나와? 아니지.
아니, 여기 이렇게 뒤집으면
아, 미쳤다.
어, 아니네.
어. 우와.
굉장히 재고만은 괜찮아. 왜야? 괜찮아. 어때? 키노.
네. 다음, 다음.
굉장히 쬐꼬만한. 아, 포카 여기 있다.
아, 진짜 누구, 누구야, 누구야?
몰라, 몰라, 몰라.
누구, 누구야?
누구지?
누구야?
태일인가?
누구야?
자,
다음, 다음.
손이 또 떨리네요.
아. 어, 근데 귀엽다, 이거. 키노.
그렇네. 어, 이게 아니지.
어, 누구, 아, 일단, 바로 나와, 얼굴?
이렇게 해야 되지?
얼굴 바로 나와?
나와, 나와.
얼굴. 어? 파란 머리야. 어, 다음, 빨리, 빨리, 빨리. 제노야, 제노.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었어.
대박, 대박, 대박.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대박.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어떡해.
예쁘다. 대박, 대박.
오늘 또 키노를 사봅니다. 도영아, 도영아 거기 있지? 도영아, 우리 집 잘 찾아왔지? 도영아, 제발. 마지막 파트 원 키노가 되게 해줘. 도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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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영아, 제발. 도영아. 난 도영이, 어? 아, 아니야. 난 도영이 두 장을 지금 이 영상에 담을 거야. 제발.
와, 제발.
도영아. 제발, 제발. 아닌 것 같아. 왜? 살짝 보이는데 그 색깔이 아니야. 도영이다. 도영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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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어. 어디, 어디, 어디. 우와. 대박. 야, 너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도영이, 와, 미쳤다. 도영이 두 장 다. 야, 이 사진 옷이랑 얼굴 너무 예쁘다. 와, 미쳤다. 와, 나 아닌 줄 알았어. 이거 여기 밑에 조금 보고.
키노가 없는 아쉬운 대로.
속상.
이거 포카 아예 없지, 도영이?
어?
포카 없지, 이거?
응, 없어서 사는 거지. 제발. 이것만 살 거야. 누가 나와도 이것만 살 거야. 이거 뭐지?
어떻게 생겼어?
아, 어떻게 생긴 게 문제가 아니라 가운데 이거 뭐였더라? 이어북인가 이게? 어
어.
뭐야? 이거 바로 나오는 거 뭐야? 제노인가? 잠깐만, 이게 뭐야? 아 뭐야, 나 이어북이 이거 줄 알았지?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미쳤어! 잠깐만. 어, 잔이다. 아, 뭐야? 아, 뭐야?
잠깐만.
아, 뭐야, 난 포카가. 아니, 아, 펜줄. 생각해보면 아까 똑똑똑을 안 했네.
그러네.
도영아, 도영아, 거기 있지? 도영아, 거기 있으리라 믿어. 마지, 이번, 이번 시즌 마지막 앨범깡. 마지막.
되시겠다. 된 거 아니야?
안 됐는데?
그 마크가 알려준 방법으로 해. 됐다.
마지막 앨범깡이에요, 여러분.
카드 쳐주세요.
제발.
드림도 괜찮아. 아, 나 드림. 이것도 설마 같이 있나? 잠깐만. 아, 같이. 야, 나 이거 하나 들었나? 이것도 이어북이 들었나? 어. 똑같이 잠깐만. 일단 찔끔. 찔끔. 이거 이어북인데?
아, 이거 이어북 있죠? 맞지?
응. 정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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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다.
응. 정우다. 이어북 중복 아니니 좋군요. 아, 이어북 원래 중복이 아닌가?
아니, 중복이지.
그치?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있어? 나 봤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이게 뭐야? 제로 풀셋인데? 대박. 잠깐만. 제로 오늘 제로 풀셋, 제로 풀셋을 뽑았는데?
어딨어?
제로, 제로 풀셋.
제가 풀셋입니다. 아, 웬일이야.
아, 그래도 제로 드림이 나와줬네. 언니 드림 최애.
아, 대박. 내 드림 최애.